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천 동구 송림동에 나와 있고요. 여기 짜장면 정말 맛있게 하는 곳이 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배고프거든요. 빨리 따라오시죠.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중국집 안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아버지께서 주문하신 간짜장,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주문한 그냥 짜장면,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탕수육 소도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만 구천 원. 내가 왜 짜장 시켰는지 알아, 아빠? 아빠가 간짜장을 시켜도 아빠는 후라이를 안 먹으니까, 난 짜장을 시켜도 후라이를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 중국집 이름이 짜장박사입니다. 짜장박사. 그래서 짜장이 엄청 기대돼요. 그리고 여기 가까운 곳은 배달을 하시는 것 같은데 면이 맛있다고 합니다. 면이. 아빠 나 시면 빨리 나온다. 간짜장? 제가 짜장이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식초 뿌려 먹는 거 좋아해서 듬뿍 뿌려주고.
이거 가져가야지.
아버지 후라이 안 드시니까 이거 다 넣어서 드셔도 될 거예요.
아, 하였어. 좋겠나.
초 여기 쳤어요. 오이채가 듬뿍 올라간 짜장이고요. 면이 부드러운 면입니다. 지금 그냥 섞어도 느껴지는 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아버지 여기 고춧가루. 아, 고기도 큼직하게 들어있어요. 음. 음, 맛있어요. 음, 맛있다. 아, 면이 엄청 부드러워요. 드실만해요? 아, 양파랑 단무지 엄청 많이 주셨어요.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양이 많아요. 반숙. 아버지가 안 드시는 계란 후라이 제가 갖고 왔습니다. 음, 맛있어.
오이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이 빼달라고 요청해야 될 것 같아요. 오이 진짜 많아요. 오이가 많으니까 오이의 식감이 좋아요. 좀 시원한 느낌? 그리고 고소하면서 양파의 단맛이 돌면서 면은 부드럽습니다. 어, 면이 맛있어요. 그리고 양이 많은데요? 양 적지 않죠? 맛있어요. 뭔가 중도의 맛? 아, 탕수육이랑 먹어야 되는데 배가 고파서 다 먹게 생겼어요. 면은 얇은 편. 이게 소예요? 엄청 많네. 감사합니다. 짜장 면이 진짜 맛있어요.
네.
와.
어, 너무 맛있습니다.
아빠 이거 좀. 어, 탕수육 소짜리 나왔고요. 가격은 만 구천 원인데 양이 엄청 많습니다. 거의 다른 중국집 대 정도의 양은 진짜 되는 것 같아요. 군만두도 배달도 아닌데도 군만두도 같이 나왔습니다. 탕수육은 고기도 두꺼워요. 옛날 탕수육 스타일. 간장 소스만 찍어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그 폭신폭신하면서 먹는 거. 음, 맛있다. <laughs> 너무 많다. 군만두. 음. 아빠 이거 작은 거 드세요? 작은 거. 작은 거 있으니까. 소스에 레몬도 들어가 있고 청경채, 사과, 소스도 뭐 엄청 넣으셨네.
맛있다. 드실만 하죠? 아버지 입에 맞을 것 같은데 탕수육은? 괜찮죠? 어렸을 때 먹던 탕수육.
음. 진짜.
이거 폭신폭신해요. 음. 아, 양 진짜 많은데? 다 드셨어? 이건 아, 얼마 전에 중국집에서도 탕수육 소자 먹었는데 와, 이거 양 반, 반도 안 나오던데. 배부른데? 사장님 죄송한데요, 봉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아, 드릴게요.
이거 담아가게?
가져가시게? 여기는 탕수육 다 먹고 소스 제가 해드릴게요.
아, 여기 송림동에 위치한 형제원 짜장박사에서 짜장면이랑 탕수육 정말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고요. 여기 요즘에 드문 생면을 사용하는 짜장면집입니다. 그래서 짜장면 좋아하신다면 이쪽 지나다니시다가 한 번쯤 들리셔서 식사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쿵빠.